기적수업 학생용 연습서
81과 오늘 복습할 관념은 이것이다. 1. 나는 세상의 빛이다. 세상을 밝히는 역할을 부여받은 나는 얼마나 거룩한지요. 나의 거룩함 앞에서 나를 잠잠하게 하소서. 그 고요한 빛 속에서 나의 모든 갈등이 사라지게 하소서. 그 평화 속에서 내가 누구인지 기억하게 하소서. 2. 특정한 어려움이 일어난다고 여겨질 때 적용하는 구체적인 형식은 다음과 같다. 내 안에 있는 세상의 빛을 스스로 가리지 않게 하소서. 세상의 빛이 이 겉모습을 뚫고 빛나게 하소서. 이 그림자는 빛 앞에서 사라지리라. 3. 용서는 세상의 빛인 나의 역할이다. 나는 나의 역할을 받아들일 때 내 안에 빛을 보게 된다. 그 빛 속에서 나의 역할은 명확하고 완벽하게 나의 시야에 드러난다. 나의 역할이 무엇인지 내가 인식하든 인식하지 못하든 나는 여전히 나의 역할을 수용할 수 있으니 나는 아직 용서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이다. 그러나 빛 속에서 나는 나의 역할을 있는 그대로 보게 됨을 믿을 것이다. 4. 이 관념을 적용하는 구체적인 형식은 다음과 같다. 이것을 통해 용서의 의미를 배우도록 도우소서. 나의 역할을 외면하지 않게 하소서. 나는 이것을 다른 목적에 이용하지 않겠나이다.